지난해 국내 바둑계에서 박정환 구단을 따돌리고 명실공히 일인자로 등극한 신진서는 최근 엘지배 결승전에서 중국의 양딩신과 만나게 됐는데요. 초반부터 신진서에게 불리하게 돌아갔던 경기에서 중국 선수는 연신 하품을 하며 한국 선수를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압도적인 차이로 본인이 승리할 것이라 자신한 양딩신은 지루함을 참지 못하고 하품을 해가며 의자에 드러눕는 행동까지 보여주었습니다. 해설위원은 물론이고 인공지능마저 중국 선수의 승리를 예견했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포기를 모르던 한국 선수는 이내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던 기적의 한 수를 두면서 상황을 백팔십 도 바꾸게 됐는데요. 이를 생중계로 보고 있던 중국 누리꾼들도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상황으로 중국 팬들을 모두 패닉에 빠뜨리게 된 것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담이란 말 없이도 의사가 통한다는 뜻으로 바둑 두는 이를 일컫습니다. 하지만 말이 오가지 않아도 프로기사들의 대국 태도는 실로 각양각색이죠. 실제 우리나라 이창호 구단은 언제나 흐트러짐 없는 꼿꼿한 자세로 늘 대국에 임합니다. 그래서 돌부처 강태공이라는 별명도 붙었는데요. 이창호 구단은 어린 시절 바둑을 두려고 한번 앉기 시작하면 거의 일어나는 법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걸맞게 그의 기풍도 잔잔하고 오래가는 편으로 대국 태도로만 본다면 가장 모범적인 태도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처럼 실력도 실력이지만 바둑 경기에서 대국 태도는 고도의 심리전 싸움으로 이어지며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경우들도 생기게 하는데요. 실제 최근 우리나라와 중국의 바둑 경기에서 중국 선수의 무례하고 오만한 행동을 한국 선수가 참교육시켜준 장면이 아시아 전역에 퍼지게 돼 큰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인공지능마저 중국 선수의 승리를 점치고 있었던 상황으로 우리 한국 선수는 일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대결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끝끝내 일 퍼센트의 희박한 확률을 뒤집어 일 퍼센트의 기적을 맛보게 되었죠. 이날 엘지배 세계 바둑대회 결승전에서는 세계 랭킹 일 위에 빛나는 한국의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천재기사 양딩신 구단이 맞붙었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세계 랭킹 일 위였지만 양딩신 구단과 역대 전적이 오 대 오일 정도로 두 선수는 막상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 양딩신의 멘탈 붕괴로 신진서의 승리가 예측되었고 중반까지는 잘 흘러갔는데요. 그러나 중반 이후 신진서의 무리로 다시 혼전을 빚으며 한국이 불리한 상황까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당시 신진서 구단은 종반전 직전까지 단 한 번의 우세도 잡지 못하고 시종일관 양딩신에게 끌려다니기만 했는데요. 이때 인공지능 카타고가 예측한 신진서의 승률은 겨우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 사실을 모를 리 없던 양딘신 구단은 계속해서 몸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산만한 모습을 보였고 연신 하품을 해대며 무례한 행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미 승부가 난 것이니 포기하라는 뜻으로 신진서 구단의 차례에는 지루함을 표현하며 승부를 빨리 끝내라고 압박을 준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너무 방심했던 탓일까요? 경기 시작 세 시간 만에 양딘신 선수는 흐트러진 집중력을 보이며 이내 백팔십칠 수째 실수를 하고 만 것입니다. 이는 회복 불량의 시작이었으며 검게 물들었던 승률은 순식간에 하얗게 변해 일 퍼센트의 신진서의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로 오르며 상황을 정반대로 뒤집었는데요. 이번 대결은 인공지능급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신진서와 중국이 자랑하는 기재로 꼽힌 양딘신의 대결로 한국과 중국의 자존심 싸움이라 봐도 될 만큼 중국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승리를 코앞에 두고 단 한 번의 실수로 역전을 당하니 중국 입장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이에 대국 현장 중계 해설자는 중국 팬들이 많이 들어와 시청하고 있었는데 다 방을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라며 격양된 반응을 보였는데요. 시합 내내 하품만 해대던 양딘신은 전세가 역전되자 이게 꿈인가 싶어 자신의 뺨을 때려도 봤지만 이미 승패가 갈린 뒤였습니다. 결코 이해가 가지 않는 결과에 중국 누리꾼들은 일제히 양딘신을 향해 이해가 안 간다, 바둑판을 뒤집고 싶다, 모니터를 부술 뻔했다, 다음 경기에서는 기권해라라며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실제 신진서 구단은 현재 세계 랭킹 일 위로 세계 랭킹 팔 위 양딘신 구단보다 훨씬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둑 세계 랭킹 프로기사 세계 순위만 보더라도 탑텐의 한국 기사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 양보단 질적으로 중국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일본은 여기에 비교도 안 되며 엄청난 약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중국의 이 같은 비매너적 행동은 예전부터 이어져 왔던 것으로 세계 순위 이, 삼 위를 다투고 있는 박정환 구단과 커제 구단의 대국에서도 나왔던 행동이었습니다. 이날도 마지막까지 구십오 퍼센트 승률을 가지고 갔던 커제는 그야말로 오급도 하지 않는 실수를 저질러 중국 해설진들을 당황시켰는데요. 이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커제는 자신의 실수를 알아챈 후 갑자기 돌을 움켜잡더니 이내 상대에게 던지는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이후로도 커제는 자신의 뺨을 계속해서 때리며 자책을 했지만 이에 반해 우리 박정환 구단은 미동도 없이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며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결국 만신창이가 된 커제를 뒤로하고 박정환은 승리가 거머쥐었고 일억 삼천만 원의 주인공이 되는 쾌거를 안았는데요. 이후 경기 영상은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예능보다 더 재밌는 커제의 리액션에 모두가 빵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중국은 세계에서 알아주는 능청스런 연기로 질 낮은 대국 태도를 가지고 있다 정평이 난 상태입니다.
시종일관 엄살을 부리면서 끙끙 앓는 사람, 착점을 할 듯 말 듯 손이 바둑판 위에서 맴돌기만 하다가 상대방 눈치를 힐끗힐끗 살피는 사람, 아예 드러눕다시피 한 민망한 자세로 대국을 하는 사람까지 중국은 해대망측한 대국 태도로 늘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곤 합니다. 예전엔 사람들이 순박하던 시절에는 이런 엄살로 상대를 방심시켜 재미를 본 사람도 있었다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일반인에게 공개되지 않는 보통 공식 대국과는 달리 티비 바둑은 대국자의 일거수 일투족이 적나라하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바둑의 기술적인 면은 물론이고 행동거지 하나하나를 모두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편 신진서에게 역전패를 당한 양딘신은 이후 기자회견에서 어깨가 축 처진 모습으로 나타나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심경을 전하였는데요. 첫 판은 많이 아쉬웠다. 역시 신진서에게 이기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다. 초반 나의 컨디션으로는 좋은 결과를 예상했지만 마무리 때 기회를 놓쳤다. 끝나고 후회가 컸다. 상반기니까 이 삼 국을 잘 준비해야겠다고 다짐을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양딘신은 이마저도 실천하지 못하였죠. 일 국에서 대역전패를 당한 양딘신은 이후 이 국, 삼 국에서는 초반부터 신진서에게 맥을 못 추었고 압도적으로 신진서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처럼 최근 몇 년간 신진서가 리드하고 있는 한국 바둑은 중국 바둑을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중국도 결과를 인정하고 문제점을 찾아 다시 재정비를 해야 하는 상황이죠. 요 몇 년간 신진서는 눈에 띄게 성장하며 기술뿐만 아니라 대국 중 심리 상태가 많이 성숙해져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커제가 대국에서 지면 바로 불안한 모습을 내비치고 어쩔 줄 몰라 하는데요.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세계대회 예선이 기존의 통합 예선이 아닌 각 국에서 자체 예선을 치르는 제도로 변경되면서 중국 바둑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통합 예선을 치렀던 삼성화재배나 엘지배를 보면 중국 기사들의 예선 통과 인원수가 현재의 본선 출전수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통합 예선이 진행된다면 딩하오, 구쯔하오 등 실력이 좋은 많은 선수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중국 바둑은 두터운 허리층이 장점이었는데 각국 자체 예선을 치러야 하는 상황이라 이 장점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죠. 또한 신진서는 이번 엘지배 결승을 포함해 중국 기사에게 이십일 연승의 기록을 세웠다는 게 중요한데요. 운인 부분도 있지만 중국 기사가 세계 랭킹 일 위인 신진서를 만나면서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신진서에게는 이천이십일 년 농심신라면에서 오 연승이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생각되며 양딘신, 커제 등 까다로운 상대를 연속으로 격파했고 이때 자신감을 얻었다고 여겨집니다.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로 일류 기사 간의 기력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누가 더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대회를 이끌어 나가느냐가 중요하죠. 최근엔 대회 상금도 점점 커지고 있어 기사들의 훈련은 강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노력에 우리 대한민국은 각종 바둑대회에서 기분 좋은 역전승을 계속해서 거머쥐고 있습니다. 서울 한국기원과 베이징 중국기원에서 온라인 대국 방식으로 진행한 제이십삼 회 농심신라면배 세계바둑 최강전에선 한국이 중국을 이 대 일로 누르며 최종 합계 오 대 사로 역전 우승을 거두었습니다. 최정 구단은 이번에도 바둑판 위를 날아다니며 창하오 구단을 상대로 백칠십칠 수 만에 흑불계승을 거두었죠. 그리고 마지막 경기인 이창호 구단과 류샤오광 구단의 대국에서는 이창호가 이백사십이 수 만에 백오 점 오 집 승으로 류샤오광을 압도했는데요. 세대를 아우르는 대회에서도 한국이 중국을 압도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중국을 상대로 승전고를 울리고 있는 한국은 과거 중국에게 내어준 패권을 다시 돌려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바둑은 새해부터 바둑의 대세는 중국이 아닌 한국이란 걸 보여주는데요. 첫 단추를 잘 끼운 우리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순탄한 바둑 경기를 보여줄 거라 기대하며 지금처럼 겸손하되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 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